자, 한글은 이렇게 좋은 글자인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훈민정음은요, 백성을 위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예, 이것이 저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훈민정음 누가 만들었는지는 잘 아시죠? 예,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근데 이 세종대왕은요, 여러분 저 태정, 태세, 문단세 이런 거 외우시죠? 그죠? 예. 조선의 네 번째 임금입니다. 근데 이분은 원래 셋째 아들이에요. 임금이 될 수 없습니다. 첫째 아들이 양녕이고 세자였죠. 양녕이 임금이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왕이라는 거는 이 적장자 상속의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 부인의 첫 번째 아들. 그래서 양녕이 이제 왕이 돼야 되는데 양녕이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공부를 안 해요. 놀기 좋아하고 매사냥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고 또 심각했던 것은 여자를 너무 좋아했어요. 여자 관계가 아주 문란했습니다. 모르는 기생이 없어요. 예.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기생을 몰래 궁으로 불러들여서, 동궁으로 불러들여서 그리고 이제 연애를 하고 심지어는 아이를 낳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기 전에 여러 차례 태종이 주의를 줍니다. 주의를 줘요. 왜? 장차 왕위를 이을 텐데 그러면 나라를 정말 잘 이끌어 가야 되는데 걱정이 됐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양녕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식의 상소까지 올리냐면, 아버지도 여자가 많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괜찮고 나는 안 됩니까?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태종이 안 되겠다, 양녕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택현의 원칙을 세웁니다. 택현. 사실은 순서가요, 첫째가 폐세자가 되면 당연히 둘째인 효령한테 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리 안 넘어가고 셋째한테 넘어간 데는 바로 이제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태종의 마음이 이제 있었던 거죠. 왜냐? 아무래도 어진 사람, 현명한 사람한테 이 왕위 물려주는 게 좋겠다. 그러고 보니까 충녕입니다. 충녕. 효령은요, 그냥 성격이 참 좋았다 그래요. 잘 웃고, 근데 몸이 조금 약했다 그러고요. 그리고 술을 못 마셨대요. 근데 그것도 신기해요. 술을 못 마신 게 뭐가 문제가 될까요?
네? 술 안 마시면 좋은 거 아닌가? 근데 그것도 신기한 게요. 중국에서 사신이 오면 그래도 이렇게 같이 앉아서 대접을 하면서 한두 잔 대작을 해야 되는데 술을 전혀 못 마신다는 거예요. 예, 조금 그 믿기 어려운 그런 기록인데 어쨌든 그 실록에 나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충녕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공부하는 걸 좋아했고 굉장히 현명하고, 예. 그래서 충녕이 이제 바로 이제 왕위를 그런 충분한 조건을 갖고 있다 해서 정말 파격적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충녕이 왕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충녕이 왕이 됐습니다. 세종이죠. 세종이 문자를 창제합니다. 만일 이 훈민정음이라는 게 왕이 창제한 문자가 아니었으면 훈민정음이 세상에 보급이 되고 알려졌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제가요, 저는 이제 30년쯤 이렇게 방송 활동을 해왔습니다만은, 제가 이 발명, 특허, 이것도 한 2개 갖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알리고 싶죠? 아무도 모릅니다. 예. 그래서 세종이 왕이 됐다는 거, 그리고 그 왕이 문자를 만들었다는 거, 이것도 정말 이 역사의 우연이 아니라 어쩌면 필연이었을 거다. 저는 이제 그렇게 느끼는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 훈민정음은 누가 창제했다 라고 배우셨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훈민정음은 세종과 집현전 학사들이 창제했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배우셨나요? 어떻게 배우셨어요? 그냥 세종이 창제했다 이렇게 배우신 분? 요즘 학생들은 그렇게 배웁니다. 네, 요즘 학생들은. 예. 근데 <laughs> 요즘 학생들이 아니고 저랑 비슷한 세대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세종과 집현전 학사들이 창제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공동작업, 협찬으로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제 오랫동안 연구를 거듭한 결과 지금 학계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훈민정음은 세종이 창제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죠. 그럼 집현전 학사들은 뭘 했느냐? 창제 이후에 바로 이제 훈민정음에 이제 관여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걸 보시면요. 세종 25년입니다. 1443년. 이달에 임금이 친히 언문 28자를 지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지었어요, 이미. 그러니까 이달에 언문 짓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런 게 아닙니다. 이미 지은 겁니다. 예. 이게 이 훈민정음에 관한 남아있는 공식적인 기록입니다. 첫 번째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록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세종이 훈민정음이라는 글자를 만들고 있는 것을 몰랐다는 거죠. 그러면 왜 아무도 모르게 혼자 있을까요? 그런 것을 미리 얘기하면 내가 글자를 좀 만들고 싶다, 이런 걸 먼저 얘기하면 분명히 반대할 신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왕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 왕권과 신권은 항상 이렇게 서로 협력하는 관계이면서도 또 이렇게 대립하는 관계입니다. 이게 이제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신권이 좀 강하면은 왕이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못합니다. 근데 세종이 생각할 때 내가 이걸 만든다고 얘기했을 때 거센 반대에 부딪히면 내가 이거 시작도 못하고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혼자 이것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믿을 수 있는 가족, 아들들, 딸한테 이제 내가 지금 이런 걸 만들고 있어 라고 얘기했을지 어땠을지 모릅니다. 다만 이 세종은 공부를 좋아하는 분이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언어학에 관한 것을 질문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아주 정말 가까운 분들하고 이렇게 해서 훈민정음을 만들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정의공주 같은 경우에 질문을 받았어도 어쩌면 아버지가 글자를 만들고 있다 이런 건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훈민정음은 바로 이제 세종이 창제했다. 그리고 28년, 그러니까 3년 후죠. 이때 바로 이제 이 훈민정음이라는 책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43년에 만들고 이것을 이제 집현전 학사들로 하여금 검증을 하고, 그리고 이 훈민정음이라는 글자를 해설하게 하는 그러한 것을 이제 세종이 집현전 학사들에게 부탁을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후에 뭐 여러 가지 불경 언해 작업이라든가 유학의 경전 언해 작업이라든가 또 뭐 운학을 편찬하는 이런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집현전 학사들이 이제 한 걸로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훈민정음은 세종이 직접 창제했다. 예. 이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